막 지금 한 시청자가 매우 좋은 표현을 했네요. 삐롱스 지금 번지 점프대에 서있네. 이제 떨어질 일만 남았어. <laughs> 루시안 덱 강의해달라고?
비롱사.
요즘 핫한 루시안 덱. 자, 순방 머신. 근데 루시안 덱은 진짜 삼신기 그런 게 거의 없어. 나오는 대로 조합을 짜는 거기 때문에 밸런스만 맞추면 돼. 그리고 루시안 덱은 루시안 덱을 보는 게 아니야. 그냥 여러가지 각을 보다가 그냥 루시안 이성 붙으면 루시안 하는 거야. 제가 뭐 루시안은 과학, 뭐 주검, 라위, 인피, 보건, 블루, 어 진짜 웬만한 공템 다 돼요. 그래서 좋아. 근데 뭐 빌드업을 꼭 감시자로 할 필요는 없습니다.
목표만 정해줘.
일단 나오는 대로 붙여주세요. 자, 루시안 덱의 핵심 피관리. 그냥 아이템 바로바로 만들어줍니다. 뭐 거, 거학 솔직히 연승하기 좋은 아이템은 아니거든요? 근데 진짜 지더라도 한 마리 더 잡고 지기 위해서 그냥 망설이지 말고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는 뭘 먹어야 될까요? 답이 쉽게 나오죠? 피관리를 해야 되니까 태불망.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아주 쉽죠? 그러니까 워모그를 줄 때랑 태불망을 줄 때랑 케바케야. 워모그 효율이 잘 나올 때는 워모그를 주는 거고 태불망이 잘 나올 때는 태불망을 주는 거야. 근데 뭐 지금은 워모그 효율이 잘 나올 때가 아니지. 항상 그때그때 달라요.
마지막 불씨.
그라가스 이성이 붙어있고 사빗이었다. 그러면 뭐 집었겠어? 그러면 당연히 워모그 집었겠지. 자, 그리고 오 레벨도 빠르게 가줍니다. 무조건 연승 플레이 할 때는 뭐 만약에 이 다시 일, 이 다시 이를 이기면 웬만하면 오 레벨을 찍어주세요. 그 일 원 별로 안 중요합니다. 이 원 안 중요해요. 딱 맞춰서 하는 거. 이기는 거, 세게 이기는 게 훨씬 좋습니다. 그 다음에 연승할 때 또 중요한 게 그냥 이런 짜잘한 이 아이템, 이 짜잘한 아이템도 그냥 넣어야 돼. 좀 기다렸다가 넣어야지? 약간 이러지 말고 그냥 바로 넣어. 자, 단일템도 은근히 초반에 크기 때문에. 아씨, 이걸 진다고? 짜증나네? 심지어 얘네 둘이 붙어있는 배치해가지고 내가 얘를 보긴 했는데 설마 얘 만나겠어? 하고 그냥 붙여놨는데.
오케이. 근데 뭐 낙심할 필요는 없다. 근데 사실 이 연승 운영이 막 그렇게 막 짜릿하고 그런 건 아니야. 진짜 이 악 물고 피관리 해가지고 순방만 하는 이 상남자답지 못한, 진짜 상남자들, 나처럼 상남자들에게는 별로 추천 안 해 나는. 자, 세게 세게 추컨까지. 아! 쭌됐다. 하지만 괜찮다. 아, 또 진다고? 이건 좀 사곤디? 제발! 오케이, 다행이다. 원래 루시안 덱은 진짜 범용성을 넓히는 게 제일 중요해. 막 정손 같은 거 만들고, 구인수 같은 거 만들고, 오케이? 거학 만들고. 아니, 거학은 좀 아니고 거결? 거결 같은 거. 돈 너무 없는 거 아니냐고? 원래 돈 없어도 상관없어. 무조건 생각해야 될 건 피관리. 자, 아이템도 바로바로 만들 수 있는 거 먹어줘야 되겠죠. 그러면 여기서 뭐 먹어야 되겠어? 갑옷을 먹었어야 되는데 뺏겼죠? 갑옷 먹어서 가골 만들었어야 됐어. 자, 루시안 나왔죠? 루시안 일성은 진짜 웬만하면 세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바로 그냥 넣어주세요. 근데 만약에 여기서 바루스가 이성이었다. 그러면 바루스가 더 좋아요. 근데 루시안 일성이 더 좋기 때문에 루시안을 쓴 겁니다. 애매하네 이거 참. 아, 근데 이러면 피업이 없는데 어쩔 수 없다. 근데 아니면 진짜 여기서 케일로 바꿔도 되겠죠? 구인수 없는 케일 괜찮나? 쪼튜브 쪼튜브에 보시면 만약에 진짜 구인수를 못 만들었는데 케일을 해야 된다, 그런 상황 진짜 대처법이 있습니다. 쪼튜브에 가시면 그 해답에 대한 의문을 찾을 수 있을 거야. 어, 오케이, 구인수.
가자! 갓! 자, 이 다음에는 피바라기. 자, 어때요? 아이템이 진짜 중구난방, 중구난방으로 지금 흩어져 있죠? 하지만 괜찮다. 일직선의 법칙. 자, 이렇게 루시안이랑 일직선으로 있으면 바로 다이렉트로 대가리를 찍어버립니다. 항상 이 루시안을 쓸 때는 일직선, 일직선의 법칙을 기억하세요. 어려운 거 있어요? 없잖아. 에이, 이제 하잖아. 에이. 좆됐다. 이거 트리스탄한테 나한테 따일 것 같은데? 어, 그럼, 아씨, 뭐야. 아, 뭐야, 씨, 왜 파이크 스턴 안 들어갔어? 초비상! 자, 상황이 별로 좋지 않네요. 이러면 구 레벨 가는 것보다 팔 레벨에 올인 쳐주세요.
우리 모두는 야생의 핏줄이다. 음. 위험이 닥쳐오고 있네.
와, 나온 게
드디어 재미 좀 보겠는걸.
주대세요. 자, 상황이 좋지 않을 때는 계속 팔 레벨에 올인 쳐야 됩니다. 계속 눌러야 돼. 어쩔 수 없어.
덤벼봐라.
뭔가 조합이 더 깔끔해질 때까지. 막 지금 한 시청자가 매우 좋은 표현을 했네요. 비롱스 지금 번지 점프대에 서있네. 이제 떨어질 일만 남았어. <laughs> 하지만 이것도 풀 수 있는 게 뭐다? 쪼해피롱이다. <laughs> 할 수 있다고 생각해도 할 수 있는 게 몇 개 없는 게 이 세상이야. 오케이? 아, 아이템 꼬라지 마. 너무 딜이 없어. 안 돼. 좀 더 좋은 게 나올 때까지 존버해야 돼. 와, 진짜 물게 없네? 군단이 제일 깔끔하긴 한데. 근데 이거는 아직 주지 말자. 진짜 잭스 삼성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잭스 삼성 나오면 수은 줘야 돼. 아, 아니다. 아씨. 근데 애매하긴 하다. 아니, 근데 이씨, 루시안 이성도 안 나오고. 주... 도와줘요, 크크루 빙뽕제이.
나도 끼워줄래?
덤벼봐라.
쌍잭스다. 더블 잭스! 어?
딱 맞는 대가로 알아서 모시죠.
어쩔 수 없다. 이렇게 하지. 솔직히 잭스 삼성 안 나올 것 같고. 그렇지. 가자! 컷! 이런 식으로 순방 해내면 됩니다. 아, 씨발 라고 나쁜 말을 하시면 안 됩니다. 씨, 먹을 게 없네. 아, 나이스.
나는 영역의 밝은 미래를 믿어요.
아, 근데 이거는 바꾸기 좀 그렇? 블루잭스 좋아요? 누가 블루잭스 안 좋대? 누가 소리를 내었느냐? 뭐야, 이걸 진다고? 하지만 순방 끝! 원래 이 덱은 이렇게 구질구질하게 순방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내가 말했잖아. 이 덱은 상남자들이 하는 덱은 아니라고. 아, 진짜 아이템도 막 중구난방으로 놀고. 자, 이렇게 깔끔, 깔끔하게 원래 그냥 순방하자마자 나갔어야 됐어. 이거 좀 구질구질해서 쿨하게 그냥 나갔어야 됐어 이거. 오케이? 이런 식으로 순방 하시면 됩니다. 정말 쉽죠?